몽테세오라 천육백이십 고지에서 이천사십 고지로 오늘도 일을 하러 갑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돌로미티 산타크리스티나 산 중턱에 있어요. 몽테세오라라고 저희 호텔이 쪽이에요. 근데 여기서 삼 분만 걸어오면은 케이블카를 이렇게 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이 위에 올라가서 보는 사소룽고랑 멀리서 보는 사소룽고랑 너무 다르다 보니까 선생님, 그 참가자분들한테 조금 일찍 나오셔가지고 우리 저거 한번 보고 가자고요. 안 보고 가면 너무 아깝잖아요. 호텔도 좋고 사소룽고가 바로 눈앞에 있는데 삼십 분 정도만 일찍 나와서 우리 올라가는 거 힘들지도 않아요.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저 사소룽고 한 번만 보고 가시죠 라고 선생님들한테 제가 애걸복걸 해가지고 선생님 모시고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기 나온 이유는, 아, 제가 뭐 늘 돌로미티에 나와 있지만 특히나 오늘 제가 카메라를 켠 이유는 알페디시우시를 돌 건데 알페디시우시를 맨날 날씨 좋을 때만 돌았어요. 근데 오늘 저 사소룽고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날씨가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비가 어제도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하고 있어요. 저 반대편은 조금 맑네. 예. 근데 알페디시우시 비 올 때는 또 어떤 극한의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더 중요한 거, 알페디시우시 살트리아 호텔에서 마지막 코스 올라오는 구간에 요거 스키리프트가 열었습니다. 그 스키리프트 열어서 편하게 올라올 수 있으니까 그것까지 해갖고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보여드리려고 오늘 돌로미티의 날씨를 담기 위해서 나왔는데, 오늘은 제가 생각하기에 조금 어려운 트레킹이 될 것 같습니다. 예. 하, 날씨가 안 좋으니까 제가 항상 저의 필승 전략, 반바지를 입으면 날씨가 좋거든요. 그래서 어제 엊그제 다 좋았는데 오늘 반바지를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는 조금 흐려. 근데 저기는 조금 맑아. 그래서 기대를 하면서 일단 사소룽고부터 보고 알페디 시우시로 출발하겠습니다. 가보자고. 야생화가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데 슬금슬금 구름이 넘어오죠. 이거 무지갯빛으로 이렇게 피어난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다. 예, 그동안 비 오고 눈 오고 이래서 이렇게 밝은 야생화가 없었는데 날씨는 구려도 야생화는 핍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년 돌로미티를 와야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야생화 색깔들이 계속 달라. 주황색 꽃은 또 언제 폈대? 노란색 꽃이 바뀌면서, 이게 서양민들레라는 꽃이거든요. 여기서는 fiore di leone라고 사자 갈기털처럼 생겨서 사자꽃이라고도 부르는데, 제가 원래 노란색인데 주황색이 됐다. 이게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이거 봐봐. 예. 이렇게 됐네. 어, 그래도 너무 이쁘다. 오늘은 혹한의 날씨가 예상이 되니까 혹독한 날씨가 일단 마음의 준비 철저히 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사진, 사진 찍으면서 오시느라 천천히 오실 거예요. 네.
<laughs> 날씨는 비교적 그렇게 좋지 않은데 그래도 선생님들 야생화 핀 데에서 이렇게 사진 찍으시는 거 보면은 이제 완전 처음 보시는 거거든요. 어제 세체다에서는 이런 야생화가 많이 안 펴 있었어요. 많이 안 펴 있다기보다 야생화를 보러 가는 게 아니라 거기는 푸에조 오들 산군을 보러 가는 거라서 야생화가 피어져 있는 들판이 없었단 말이죠. 근데 여기는 들판이 있잖아. 그죠? 너무 좋아. 선생님들이 너무 좋아하세요. 그래서 알페 디 시우시 올 때가 기분이 좋아요. 어. 오늘 알페 디 시우시 코스가 뭐 크게 어렵진 않지만 그렇다고 난이도가 아예 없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 걱정이 많으세요. 지금 완전 무장하고 오시는데 걱정이 너무 많으셔. 제가 천천히 가고 있지만 그래도 사진 찍으시느라 조금씩 유격이 생겨요. 중간중간에 한 번씩 멈춰야 됩니다. 저는 그 멈추는 구간을 웬만하면 갈림길로 선택을 해요. 이 길이야 따라가다 보면 언젠가 나올 것이고 이 길은 하나니까 가기 쉽잖아요. 근데 갈림길에 나오면 약간 당황하세요. 어디로 가야 되나? 어, 그래서 그 갈림길에 제가 딱 서 있습니다. 항상. 색깔 너무 예쁘다. 이거 너무 예쁘다. 여기가 B코스예요. 마지막 기회. 우리 C코스로 내려가게 되면 살트리아 호텔까지 쭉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셔야 되거든요. 그러면 힘들어요. 그래서 마지막 두 번째 기회입니다. 이쪽으로 가시면 비교적 편하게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가실 수 있습니다. 알페 디 시우시 도는 거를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코스를 여러 개 만들었어요. 평지로 이루어져 있는 거, 평지와 조금의 언덕으로 이루어져 있는 거, 그리고 제가 가게 될 저기 아래 살트리아 호텔 제일 높은, 제일 아래 구간까지 가는 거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선생님들은 A 코스에서 두 분 가시고 B 코스로 와보시니까 오늘 날씨가 시원하고 걸을만 하니 C 코스로 한번 가겠다 해서 지금 저랑 같이 가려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B 코스로 가도 이쁘거든요. 들판길 나오고 멋있고, 근데 더 멋있는 게 저 C 코스에 기다리고 있으니까 C 코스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자고요. 오케이? 오늘 비 온다 그래서 크게 걱정했는데 오히려 트레킹하기 좋은 날씨가 됐네요. 제가 비 올 때 아 이거 비 오니까 우, 우비 챙기십시오. 우산이랑 우비 있으면 무조건 필요합니다. 오늘 강수 확률이 칠십 퍼센트니까 무조건 비 옵니다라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비가 안 와버리네. 아 물론 트레킹하기 참 좋지만 어, 그래 다행이네요. 호언장담을 해도 아, 비가 안 와줘서. 옛날에는 저기 덴티디 테라로사 고개 걸어서 올라가고 이랬었는데 지금은 코스 중에 그게 너무 힘드니까 빼버렸거든요. 그래서 덴티디 테라로사까지는 안 가고 이렇게 멋있는 들판길을 걸어서 저 아래에 있는 살트리아 호텔까지 내려갈 겁니다. 아니 이 모자도 완전히 방수 모자여가지고 비 오면은 이 끝으로 비가 다 흘러서 타고 내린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 내심 비 오면은 아, 한번 써봐야지 써봐야지 했는데 아직까지는 조금. 네. 오케이? 이번 야생화들이 너무 예쁘게 펴갖고 걷는 내내 지루하지도 않고 심심하지도 않네요. 아 좋다. 응.
산에서 밥 먹을 때는 이 초코바가 최고인 것 같아요. 특히나 오늘 저녁은 티롤식 뷔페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고기가 많단 말이죠. 소고기, 뭐 바베큐 립, 슈바인 학센 이런 것들이 많아요. 그 고기를 많이 먹으려면 점심에 많이 먹어서는 안 돼. 딱 초코바 하나, 두 개? 아니면 초코바 하나에 호텔에서 주는 사과 정도만 갖고 오면 돼요. 그러면 저녁을 아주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초코바만 먹어도 이런 view를 보면서 먹으니까 조금 더 고급스럽달까? 뭔가 대접받는 느낌이지 않아요? 그죠? 사소피아또 사소룽고를 보면서 초코바를 먹으니까 별거 아닌 것 같은 음식이 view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집니다. 지금 비가 오는데 한 시간 안에 이 비가 그치지 않으면 저는 이 비를 뚫고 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열량을 좀 많이 보충해놔야 돼. 이거 먹고 산장에서 커피 한 잔 때리고 운치 좀 즐기다가 바로 출발. 오늘 날씨가 딱 산장 오니까 비가 와가지고 좀 좋아요. 아까는 트레킹할 때 비 조금 왔었거든요. 오다 그치다 했는데 제가 보기에 밥 다 먹으면 비 그칠 것 같아요. 그럼 다시 열심히 올라가자고요. 드디어 오늘의 하이라이트 우중 트레킹이 시작됐습니다. 비가 오는데 트레킹을 해서 올라가야 되는 게 현실이에요. 비가 계속 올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그래도 많이는 안 와서 비교적 다행입니다. 이 모자를 써볼 때가 됐어. 비가 와도 젖지가 않아요. 다 흘러내려와. 백 퍼센트 방수. 이거를 내가 언제 써보나 언제 써보나 했는데 드디어 오늘 기회가 왔습니다. 우중 트레킹으로 한번 가보자. 그래도 모두 열심히들 와주셔가지고 비가 오는데도 우중 트레킹이 거의 끝나갑니다. 조 소네스 산장까지 가면 케이블카가 운영을 해요. 저 위까지 올라가는 거. 제가 저번에 왔을 때는 운영을 안 해가지고 걸어 올라갔었죠. 걸어 올라가면 한 이십 분 내지 삼십 분 정도 걸려요. 근데 저거 타고 올라가면 편하고 쉽게 올라가니까 알페 디 시우시 완주, 완주라고 하긴 좀 그렇고 그냥 제일 살트리아까지 내려갔다 오는 제일 긴 거리 코스를 비교적 부담 없이 갔다 올 수 있는 하나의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여기를 티롤 지역, 돌로미티 지역이라고 하는데 오늘은 티롤식 뷔페가 나옵니다. 고기 뷔페. 얘네들은 고기 뷔페에서 뭘 먹는지 한번 보자고요. 우리는 삼겹살 갖다 놓고 뭐 돼지 껍데기, 목살 요런 거, 가끔 운 좋으면 소고기 등심, 미국산 요런 거 갖다 놓잖아요.
이따가 이 알프스 산에 있는 호텔에서 티롤식 고기 뷔페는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지 호텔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저기 케이블카부터 타고. 방도 솔직히 제가 일하면서 이런 방을 언제 어떻게 써봐요. 응? 창문 딱 열면 여기서 사소룽고 산맥이 보이는 거예요. 지금 여기 구름에 가려져 갖고 얘가 안 보이는데 사소룽고, 사소피아토거든요. 이 호텔을 자랑하고 싶어 갖고 입이 매일 근질근질해요. 어? Mountain view. 그리고 이게 다 생화야. 이게. 음, 벌 꼬이겠다, 벌 꼬이겠어. 어. 얼마나 평화로워. 고기 먹기 딱 좋은 날 아닙니까? 그죠? 하, 알프스에서 막 깨어난 소년 같지 않나요? 그죠? 하, 이 사성급 호텔인데 사성급 같지가 않아. 오성급 같아. 네? 하긴 뭐 오성급을 써봤어야 알지. 그죠? 네. 오, 벌 들어오겠다. 벌 들어오겠어. 창문도 두 개야. 벌 두 배로 들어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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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 노랫소리 들려, 노랫소리. 여기 이벤트가 시작됐습니다. 고기 뷔페 시작을 알리는 노래. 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가자, 가자, 가자. Buonasera. 와, 노래 죽었다. Buonasera. Buonasera. 아, 고기 뷔페가 시작됐습니다. Dumpling부터 시작해갖고 buonasera. 뭐 이런 음식들. 음, 고기도 그냥 무제한으로 주고. 많이 드세요. 맛있는 거 많이 나오는데 오늘. 응? 음, 이게 고기 뷔페입니다. 아이고, 여기서는 이게 소고기랑 rib. Buonasera. E una questo. 이게 좀 sì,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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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ribs. 이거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고기 뷔페. 아, yes, please. 야, 이거 고기부터 먼저 먹어야겠다. 야채 칸에 사람들이 너무 많은데요? 음, 어, 소고기 맛있는데? 소고기 맛있는데요? 소고기 많이 드세요. 음. 네? 키우는 소리는 아닙니다. 아, 고기를 무제한으로 먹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음.
이 호텔의 좋은 점은 이 welcome drink 쿠폰을 주거든요. 그럼 여기서 이거 디저트로 하나 바꿔 먹을 수 있어요.
The last, l'ultimo tiramisù, the last one.
Oh, last one. Yes.
Eh.
Grazie mille. 근데 지금 밖에 비가 오니까 반대편으로 나가자. 이 공짜로 받을 수 있는 티라미수 여기서 팔면은 오 유로인가 이래요. 이 비 잘 안 맞으니까 여기서 낭만을 좀 찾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뷔페에서 디저트를 안 줘요. 우리나라는 막 치즈케이크 같은 거 있고 이렇잖아요. 근데 여긴 그게 없더라고. 그래갖고 생각해낸 게 공짜로 주는 거 가지고 먹으면 얼마나 좋을까 했는데 된대. 이게 웬 떡이야? 어? 음, 정통 티라미수. 이게 말로만 듣던 호텔 티라미수 아닙니까? 아, 여기는 비가 안 오잖아요. 제 앞에는 비가 계속 옵니다. 아, 오늘 고생한 보람이 있다. 내일은 비가 안 왔으면 좋겠지만 오늘 알페 디 시우시 날씨도 안 좋은데 트레킹 열심히 하고 고기 뷔페 먹고 티라미수까지 먹으니까 세상에 이보다 좋을 수 없다. 음. 어우, 시원해. 추워. 어우, 추워. 너무 좋습니다. 이거 먹고 비가 오니까 욕조에 따뜻한 물 받아가지고 욕조 한 판 때리고 또 일하러 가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이 호사스러운 알페 디 시우시 트레킹 그리고 유럽의 고기 뷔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음.